너무 외눈깨비 one tool로 멀리건 하나? 아니 근데 할만하잖아. 건실하게 2마나 3마나 들고 갔어야 돼 이거. 상대 체력이요? 모르겠네. 27이었어? 아니 근데 뭐 어차피 그 턴에 끝내려고 한 건 아니었어가지고 어차피. 어? 역시 나와주는구나.
들어왔다면 나올 수도 있지.
역시 외눈깨비셔. 수감자요? 그냥 지금 낼 수 있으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좋은진 모르겠는데 그냥 지금 딱 이렇게 필드에 나갈 수 있는 거면은 할 수 있겠다? 그냥 그 정도? 어쨌든 필드에 오사가 깔리는 거니까 이게 정규나 이런 데에선 당연히 구린 게 맞는데 투기장에서는 그냥 그 걔랑 비슷한 느낌 아닐라나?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뭐야 이거? 이거 맞아? 아니 먹을 게 없냐. 아. 그냥 노답이라서 했나 본데. 근데 시체 저렇게 쓰는 거 별로 안 좋아 보이네. 그러니까 그 양꾼 중에 오사 그 본체 치는 악마 그냥 걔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샀어요 방금. 뭐 그거 이상의 value를 얘한테 바라긴 좀 어렵고. 아 사모속공 악마 말고 그 지옥, 아 뭐였지 걔?
넌 좀 다듬어야겠어.
지옥악이었나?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고 썼어.
장난감 다 내 것. 다시 일어나 받들어라. 양양만.
네, 양꾼 거 5사짜리. 영능까지 쓸 거면 다 정리되는 거 아니었나? 1, 2, 3, 4, 5. 아, 얘 체력 깎기 싫어서 그랬나 그냥? 사은우님 hi요. 저거 진짜 개악질인데? 개악질인데 개악질.
역병 멧돼지는 죽여!
넌 좀 다듬어야겠어.
르르르르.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전염성이 매우 높아. 못 들겠다.
그냥 이거 하면 너 뭐 할래? 약간 이러면 될 것 같은데. 이게 계열받는 게 상대 적에 막혔어. 외눈깨비가 막고.
싸움에 임해라.
아, 근데 저거 아니, 외눈깨비에 저것도 있네. 너무 센데. 그래도 제가 외눈깨비 턴 먼저 잡게 돼서 좋습니다. 기분은 나쁘지 않다.
다 필요하다.
어둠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가자. 가자, 가자. 머리통도 없는 죽기가 이거 필드 어떻게 막아. 말이 돼. 변신시켜. 4544? 나 한 번 더 낼 거야. 어? 얼려? 왜 변신을 안 시키고? 왜 얼리지? 왜 얼리지? 그냥 4, 5 할만하지 않나? 아씨. 흑점용 이번 턴 안 해도 될 것 같아가지고 한 건데 이러면 흑점용 너무 아쉽긴 한데. 그러니까 왜 이걸 냈냐면 8, 5는 상대가 잡으려면 잡을 수 있잖아. 근데 얘를 내놓으면 내가 영사술사가 된단 말이야. 물론 다음 턴에 뭐 이걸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걸 영사술사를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으려면 이게 좋으니까.
제 물량이 마음에
그래서 같은 의미로 뒤집기를 하겠습니다.
예, 맹세합니다.
체력이 8이면 상대가 잡기가 어려우니까.
장난감 다 필요하다.
이게 다음 턴 영사술사 각을 만들면은 얘가 할 게 없어.
운명이 너를 부르고 있다. 황금 냄새가 나는데.
결말이 태양샘이면 모두가 좋지.
또 살아? 언제까지 살아?
아무도 도망 못 친다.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냈다. 아무도 도망 못 친다. 눈한 번과.
아, 무기 차고 싶은데 필드를 계속 지워놔야 돼. 얘 걸 좀 지워놔야 얘가 뭘 못하지. 그러니까 건덕지를 줄 생각이 아예 없어 나는. 또 광기라고? 아, 대단해, 대단해.
역병 멧돼지는 죽여주지.
대단해, 대단해. 야, 근데 다 썼잖아. 진짜 너 방금 영혼 털었잖아, 진짜로. 그래. 자, 솔직히 방금 올인 친 거 인정해. 현재님 이제 왔는데 식사 있습니다. 어제 22승 6패 이후로 식사하신 적 있으신가요? 어제도 못한 거잖아요. 그거는 지금 밥상 앞에 앉았어. 기다려봐. 나 지금 저녁 식사하려고 앉았어. 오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도적이 여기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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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이거 비상, 비상, 비상. 잠깐만, 왜 얘가 여기 있어?
조심해.
뭐지? 아, 잠깐만, 진짜 무서운데? 잠깐만, 나 빗자루도 들고 가야겠는데 무서워서. 아, 야, 씨, 아, 잠깐만. 아, 이것도 들고 가야 되나? 아, <laughs> 씨, 잠깐만, 도적? 도적은 아예 내 생각 그게 없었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아예 안전빵으로 해. 이거 마지막이라서. 아, 좋아, 좋아. 안전빵 좋았다. 안전빵 좋았다. 파티광 너무 좋았고. 아, 씨. 안전빵 좋아. 빗자루를 왜 들고 가냐 하면, 혹시라도 내가 지금 후공이잖아. 그러니까 필드 역전당하면은 빗자루 한 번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들고 갔어요. 아, 이거 얘 아니다. 얘 아님 얘구나. 아닌가? 이거 얘가 못 받을 수가 있었나? 얘가 언데드 얘가 야수 이렇게 받으면 안 되는 거였나? 좀 빡세긴 했는데. 그래도 얘는 그러니까 무조건 받았으면 좋겠다. 약간 이 마인드였는데 방금. 자, 야, 끝내자. 이걸로 끝내자. 끝났다, 끝났다. 거의 웬만하면 끝났다, 진짜로. 이거는 진짜 변수 없다.
할인을 잡으러 떠나볼까?
아, 있나? 있을지도. 있긴 있을지도. 근데 그래도 아니요, 가능해.
저거 한번 쓰고 저거 하는 거라, 이것만 좀 고민? 이건 근데 어렵네. 조금 어렵네. 그러니까 다음 턴이 이거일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내가 얘를 쓰려면 얘랑 쓰는 건데 그냥 5마나 플레이를 이걸로 간다고 생각하는 게 나을지도.
내 지배는 영원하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예, 부활한 박사는 깡통이라 쓸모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뭐 언데드를 찾을 거나 뭐 그런 거 아닌 이상 왜 고민해. 뭔데 왜 고민하는데, 여기서 왜 고민하는데. 동전이라서? 동전이면 더 고민할 게 없지 않나? 이걸 왜 고민하지?
흩어지면 약하지만 키워붙이면 강하다.
어? 좋은데? 은신. 아, 이거는 고민된다. 아, 이거 하자. 다음에 4, 2 필요할 수 있겠다.
뒤틀림 손 시간 조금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거하고 어차피 얘도 잡을 거라. 그러니까 다음 턴에 얘 플러스 이게 필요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할 거 아니면 내가 봤을 때 5에다가 그냥 1 돌리면 되거든? 그래도 될 것 같아가지고 두 개 상관없는 것 같아서.
장난감은 망가뜨리라고 있는 거다. 할인을 잡으러 떠나볼까?
저거 몇 개를 쳐놓은 거야.
탑 하나를 파괴했어.
먼저 했어야 되긴 하네. 약간 교환 신청 같은 건데 이건 그거지. 교환하면 value는 내가 더 좋지 않겠어? 약간 이런 마인드지.
어렵죠?
마인드는 진짜로 그럴진 모르겠지만.
편히 쉬거라, 아이야. 이제 안전하단다. 장난감 다 내 것.
장난칠 시간이 없다.
전쟁이야 이씨. 나도 몰라 이제. 어?
그냥 까버리네. 와, 레전드긴 하다. 그냥 까버리네.
장난감 다 필요하다.
다음 턴이 있나? 애매해.
장현재 순수 12승 가져가나요?
광역기까지는 아니어도 그러니까 얘를 처리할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너의 최후가 다가온다.
아, 야 잠깐만. 에반데? 아 이거 씨, 잠깐만. 이거 대처가 있나? 미니골렘 얘를 저걸 치워야 되는데.
내 지배는 영원하다.
이거 조금 고민된다. 턴 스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확실하게 해야 돼 좀. 이거 애매하게 하면 좀 애매해져서, 그러니까 더 기회 안 와서, 그러니까 얘 말랐잖아. 무조건 내가 한 번만 확실하게 하면은 끝나는 거라 괜히 이상하게 할 필요가 없어.
진 아저씨 아니 다 받았었나요? 죽음이 부른다.
잘 봐둬라. 다시 빛을 보지 못할 테니. 살았든 죽었든 파묻어주마.
똑같은 거 같긴 한데.
시간 조금밖에 없.
떨도 좋지만 차면 더 좋다고요.
내 자리 더 만든다.
언데드에다가 미리 했어야 됐다. 근데 이거 언데드 할 거면 언데드에다가 미리 했어야 됐다. 아니 근데 레스카인 건 걱정 안 돼요. 왜냐면 레스카면 어차피 하나 뺏고 끝이야. 근데 랜덤이잖아. 이거 뭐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얘가 심지어 5분의 1로 가져갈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일단 필드 자체가 나쁘지 않으니까 이러면은 기분은 나쁘긴 하네. 이건 뭐 그냥 운이 나쁜 거지. 가져올 수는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걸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주입을 해서 한다기보다 그냥 템포로 그냥 밀어야 돼.
넌 숨길 자격이 없다. 네 역병은 내 고통에 미치지 못해.
어차피 뭐 얘 이거 하나 있는다고 게임 이상해질 것도 아니고.
정말 빛나네 너.
해라 해. 많이 해라. 좋을 때다 좋을 때야.
할인을 잡으러 떠나볼까?
일 개 잘하네. 아니 저거 몇 장을 고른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얘 없지? 뭐 종족 있나 했다 생각.
두려워 마십시오. 타락병의 완료.
이 고통을
장난감 내 거다.
잡아야 되나 고민했는데 아닌 것 같아. 잡아야 될 이유 없어. 충분히 킬각 볼 수 있어. 합체요? 합체 어디다 해? 합체 할 수 있는데 내가 안 한 거야 지금? 언제 말하는 거야? 상대 고릴라를 잡았어야 됐다고?
고개.
아 지금 상대가 여기서 합체를 할 수 있다고? 말이 돼? 에이 무슨 말이야. 아 뭔 소리야. 어느 쪽도 없는데? 아니 내 거 합체도 각이 없고 상대 합체도 각이 없는데? 그냥 각이 없음. 왜 눈깨비는 신이야. 왜 눈깨비는 신이야.
장현재 우승, 장현재 우승, 장현재 우승.
Just in the street forever. Just forever. Just